안녕하세요. 한서영입니다. New위닝스토리 영어식 사고훈련 동사편. 오늘 영상은 지금껏 배웠던 get 동사의 총정리이자 응용 버전인데요. 이 영상까지 공부하시면 이어 동사를 원어민처럼 활용하는 감각을 완전히 채울 수 있습니다. 지난 영상까지 get 동사가 갖고 있는 기본 뜻인 움직임 혹은 변화를 일으키는 힘의 의미를 대상에 적용하여 여러 서술어를 만들어 봤죠. 아직 익숙지 않으신 분들은 지난 영상을 다시 한번 복습해 보세요. 동사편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렸지만 get은 움직임에 특별한 특징이 없을 때 기본적으로 쓸 수 있는 단어고요. 구체적인 모양새를 알면 그걸 동사 자리에 써서 더 표현해 줄 수 있다고 했죠. 이 원리를 이용해서 다양한 서술어들을 만들었습니다. 내가 책을 들어 올렸어. 우리 기본적으로는 I got the book up 이렇게 쓸 수 있죠. 그런데 내가 집어 올렸어처럼 구체적으로 콕 집어드는 모양새를 강조하고 싶으면요. I picked the book up 이런 방식입니다. 특히 오늘 영상을 공부하면서 소개해드리는 우리말 서술어들이 사실은 물리적으로 풀어쓸 수 있다는 것을 음미해 보세요. 밭에서 뭔가를 뽑았어 라는 서술어가 있어요. 난 당근을 뽑았어. 보니까 이 뽑는다는 동작 자체가 당기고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I pull the carrot up. 캐냈어. 땅을 캐는 동작을 하고 땅 밖으로 꺼내는 이 위치를 표현을 해줍니다. 내가 감자를 캐냈어. I dug the potatoes out. 내가 쑥을 캐냈어. I dug the mugwort up. 이때 전 쑥의 경우에는 땅 속에 있지 않고 그냥 파내서 들어 올리는 느낌을 강조하기 위해서 up을 썼고요. 감자는 땅 속에서 밖으로 나온다는 의미를 강조하기 위해 out을 썼어요. 그렇지만 이 뒤에 up이나 out 같은 거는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여러분 마음대로 적절하게 골라서 쓰시면 됩니다. 그럼 이런 표현도 가능할 거예요. 쑥을 뜯었어. 이거 자세히 보시면요. 우리말 서술어 뜯다가 잡아당겨서 집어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물리적으로 풀어서 표현을 하는 거죠. I pulled the mugwort up. 저도 한국인이다 보니 처음부터 뜯다란 서술어를 아, 이렇게 영어식 물리적 사고로 풀어야겠다 이렇게 생각을 해서 표현할 수 있지는 않고요. 같은 상황에서 내가 쓰고자 하는 우리말 서술어를 영어권 사람들이 물리적으로 처리하는 걸 하나씩 보면서 모아가지고 제 표현 창고를 채워서 사용하는 거예요. 나중에 New위닝스토리 심화편에서 더 많은 서술어들을 다루어 드릴 테지만 오늘 그 원리만큼은 꼭 챙겨보세요.
이번엔 우리말 서술어가 딱 떨어지게 발달하진 않았지만 같은 원리를 적용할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내가 그를 일으켜 세웠어. 우리 기본적으로는 I got him up 하고 할 수 있죠. 내가 그를 도와서 일으켜 세웠어. 사실 이 상황은요, 더 자연스러운 번역은 나는 그가 일어나게끔 도왔어 정도가 될 텐데요. 내 구체적인 행동인 help만 동사 자리에 쓰고 내 행동의 대상인 그의 위치 변화인 up을 뒤에 붙이는 것. 이게 사실 다 같은 발상이라는 차원에서 소개해드리는 문장이에요. I helped him up. 난 걔를 지하철역까지 데려다 줬어. I got him to the subway station. 난 걔를 지하철역까지 차로 데려다 줬어. 사실 우리에게 좀 더 익숙한 방식은 차로라는 표현을 by car처럼 뒤에 붙일 것 같은데 영어권 사람들한테는 내가 데려다 줄 때 실제 한 행동인 drive를 동사 자리에 표현해 주는 게 더 자연스럽다는 거예요. 그럼 이런 문장이 되겠죠? I drove him to the subway station. On, off는 위치라고 볼 수도 있고 붙어있고 떨어져 있는 상태라 볼 수도 있는데요. 우리 예전에 공부했던 것처럼 붙이다는 on, 붙어있던 자리에서 떼다는 off를 쓰는 것까지는 이제 다 아시죠? 그러면 난 단추를 달았어 라는 이 서술어를 한번 볼게요. 달다라는 이 서술어도 사실은 바느질을 해서 붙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I sewed the button on. 그런데 혹시 I sewed on the button 같이 표현한 문장들을 보셨나요? 실제로 이어동사 문장들 중에는요, 이렇게 sewed on처럼 동사랑 이 전치사를 함께 연결해서 표현한 문장들도 많은데요. 예를 들어 오늘 보여드린 상황에서 제가 아까는 좀 다르게 표현을 했지만 I pulled up the carrot, I dug out the potatoes 처럼 이 pull과 up을 붙이고 dug과 out을 붙여서 표현하는 방식도 가능하다는 거죠. 우리가 지금까지 봤을 때는 이 주인공이 어떤 행동을 하고 이 대상의 위치가 바뀌었다라는 형태로 썼는데 주인공이 어떤 동작, 구체적 행동을 하고 이 행동의 결과 바뀌는 이 위치 전치사까지를 한꺼번에 붙여서 쓰고 맨 끝에 그 대상을 붙여놓은 형태를 봐도 놀랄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아, 저런 동작을 해서 위치를 변화시키는데 그 대상이 뒤에 나오는 거구나 하고 그대로 순서대로 풀어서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다만 이렇게 붙여서 이어 쓰는 방식은 두 가지 상황에서는 쓸 수 없다는 제약이 있습니다.
첫째는 대명사는 이 방식으로 쓸 수 없어요. I pulled it up 이렇게는 가능한데 I pulled up it 이렇게는 못 쓴다는 거예요. 둘째는 의미를 더 추가할 수 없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off 다음에 어떤 단어를 붙이면 원래 붙어있던 자리를 표현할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런데 문장 중간에 동사와 off를 붙여버리면 우리가 지금껏 배웠던 것처럼 off 다음에 원래 붙어있던 자리의 의미를 더 추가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I pulled up the button 하면 단추를 뗐다까지는 표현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I pulled the button off the bag, 우리 지금까지 많이 훈련했던 이 방식처럼 원래 붙어있던 자리인 가방을 끝에 더 추가해서 표현하는 것은 이렇게 붙여서 쓸 때는 표현할 수 없다는 겁니다. 괜히 복잡하게 여겨지시나요? 그래서 제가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자면요. 원어민들이 I sewed on the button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붙이는 표현을 쓰면 아, 바느질을 해서 붙였구나. 무엇을? 단추를. 이런 방식으로 이해만 하면 되고요. 실제로 내가 쓸 때는 예외 상황 없이 언제나 안심하고 쓸 수 있는 지금껏 우리가 공부한 방식 있죠? I sewed 그리고 대상을 먼저 쓰고요. The button 이 대상의 위치나 상태를 끝에 붙이는 방식의 형태로 익혀보세요. 방금 드린 설명을 몇 가지 상황에 더 적용해 볼게요. 바람이 불어서 집에 붙어있던 지붕이 날아갔어. 이런 문장 솔직히 한국인이라면 지붕이 바람에 의해 날아갔어 정도의 의미를 만들어내기 위해 머릿속으로 아, 단어가 뭐였지? 문법이 뭐였지? 하고 막 떠올릴 것 같은 일이 많을 것 같아요. 굳이 이런 식의 표현을 하자면 The roof was flown by the wind 이런 문장이 될 건데요. 아, 이 문장 생각하신 분들도 굉장히 잘하셨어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이 정도 표현이 자연스럽기는 하지만 어차피 지금 우리는 영어로 문장을 만드는 거잖아요. 그래서 영어로 표현할 때 이 사람들이 실제로 생각하는 것처럼 바람이 지붕을 떼냈어처럼 바람을 주어로 생각하면 훨씬 문장이 쉬워집니다. 우리 그런 경험들 많잖아요. 원어민들이 말하는 문장을 들으면 별로 어렵게 말 안 하는 것 같은데 막상 내가 만들려고 하면 굉장히 복잡하고 어려운 것 같이 느껴지는군요. 그 원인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방금 같은 상황도 그 원인 중 하나기도 해요. 그래서 주어를 잘 잡으면 굉장히 쉬운 문장을 만들 수 있는데 우리는 수동태라는 어려운 문법까지 끌어들인 거죠. 그럼 방금 그 상황을 오늘 우리가 지금 서술어 연습하는 걸로 한번 표현을 해볼게요. The wind got the roof off. 이때 바람의 행동을 구체적으로 blow라는 동사를 보통 같이 세트로 자주 표현을 하니까요. The wind blew the roof off. 이렇게 쓰면 됩니다.
지붕이 집에 붙어 있었던 걸 더 강조하고 싶으면요. The wind blew the roof off the house. 이렇게 확장할 수 있고요. 비슷한 발상과 상황의 문장 하나 더 해볼게요. 바람이 불어서 나무에 붙어있던 나뭇잎이 떨어졌어. The wind blew the leaves off the tree. 이번에는요, 내가 주어 떠올리기 쉬운 문장을 하나 더 해볼게요. 우리 떠먹는 요거트 뚜껑에서 요거트만 핥아먹는 상황, 이런 상황을 한번 영어로 만들어 볼게요. 내가 하고 있는 행동은 이 핥다란 동사 lick이고요. 내 혀 끝에 닿는 걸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혀 끝에 직접 닿는 건 요거트 뚜껑이 아니라 요거트가 닿는 거죠. 요거트는 뚜껑에 붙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I licked the yogurt off the lid. 이렇게 표현합니다. 비슷하게 오레오 쿠키를 분리해서 크림만 먼저 핥아 먹는 사람이 있다면 영어로 한번 표현해 보세요. 자, 혀 끝에 닿는 게 뭐라고요? 크림이 닿고 쿠키가 바로 닿지 않아요. 그래서 he licked the cream off the cookie. 이렇게 쓰면 됩니다. 더 많은 서술어들은 나중에 심화편에서 계속 더 연습할 수 있을 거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